지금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이 바로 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인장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을까요? 궁금하시죠? 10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laughs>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이 바로 저의 100번째 영상인데요. 일단 박수부터 치고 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2023년 4월 아르바이트 브이로그, 알바 브이로그 영상을 시작으로 가장 최근에 올렸던 3월 쫌쫌따리 영상까지 총 99개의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약 1년 정도 걸린 셈이죠. 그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가장 감사하고 기억에 남는 일은 저의 구독자 100명 돌파인 것 같아요. 지금은 117명이에요. 조회수가 1000단위인 영상들도 탄생을 하고 100단위인 영상들도 조금씩 늘어나면서 제 채널이 느리지만 정말 꾸준하게 성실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걸 느끼고요. 또 조금씩 조금씩 많아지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보면서 또 한번 다음 영상을 기획하는 원동력과 힘을 얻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저의 가족들, 친구들, 지인분들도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 역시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그분들을 제외하고 이 넓은 유튜브 바다에서 제 채널을 발견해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신 여러분들이 또 얼추 계산이 되잖아요. 그분들에게는 정말 무한한 감사와 사랑, 네, 뭐 그런 거 <laughs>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다고 이 자리를 빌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 저를 처음 만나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 그리고 제 채널의 정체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다음에 영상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제가 아빠 생일 선물 준비하는 그 글리팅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2년 전이죠. 2022년에 제가 12월 중순부터 취업 준비를 해서 3월 초 중순까지 약 한 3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 10군데의 면접을 봤었고, 그 면접을 본 10군데에는 제 동년배 친구들이라면 알 법한 아이돌들의 그런 기획사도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 법한 연예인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회사도 있었어요. 그렇게 보면 사실 제가 어릴 적 꿈꾸던 그런 꿈과 정말 정말 밀접한 회사들, 업무들이 많았지만 제가 그 회사들을 가지 않은 이유는 많은 현실적인 이유가 있지만 단연코 돈 문제였습니다. 그 10곳의 회사들이 소재지는 전부 다 다르지만 어쨌든 크게 보면 서울시 안에 있는 회사들이었고, 제 집에서 그 회사들까지 뭐 짧으면 왕복 2시간, 뭐 길면 왕복 3시간 정도 되는 그런 거리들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저는 그런 통근 시간을 감안을 하더라도 집에서 통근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서 목돈을 마련을 해서 이 집에서 독립을 해나가는 게 저의 취업 생활의 첫 번째 목표였어요. 이들이 저에게 초봉으로 제시한 금액은 그런 목돈은커녕 빚이나도 안 지면 <laughs> 다행인 수준의 초봉이었고, 저는 제 20대를 좀 야무지고 알차게 쓰고 싶었어요. 모두들 다 그런 생각이시겠지만, 물론 이와 비슷한 금액의 연봉을 받으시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 친구들 중에서도 있습니다. 그런 선택을 한 게 후회할 거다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가장 찬란할 20대, 그 20대 중반부터의 시간을 그 돈을 받고 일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기에 내 시간이 너무 소중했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그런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본인의 시간이 소중하지 않아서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제 입장에서 가장 1순위인 가치가 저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분들은 또 그분들만의 다른 우선순위의 가치들이 있어서 그런 선택을 하신 거겠죠. 네, 그런 분들 뭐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제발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저한테 쓰기로 결정을 한 것 뿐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면 수익은 0이겠죠. 당연히 0원이겠죠. 네, 나한테 쓰는 거니까. 그렇지만 나중에 봤을 때 적어도 내가 후회하지는 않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무작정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그냥 무턱대고 유튜브에 대한 공부 없이 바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왜냐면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러시듯 저도 되게 제가 잘 될 줄 알았거든요. 그것도 되게 금방 <laughs> 되게 짧게, 난 지금 이쯤이면 실버 버튼 언박싱 하고 있고 막 그럴 줄 알았어요. 저도. 현실은 그렇지 않았던 겁니다. 아무튼 그런 이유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고, 여러 시행착오들도 겪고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아, 이게 바로 내 채널의 정체성이구나 라는 걸 확립을 하게 됐는데요. 이쯤에서 제 채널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누구에게나 있는 처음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첫 걸음마, 첫 엄마 아빠, 첫 이유식, 첫 유치원, 첫 초등학교, 다 누구나 이 정도의 프로세스를 겪어왔잖아요. 처음 행동하는 무언가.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처음으로 중학교 가실 때 어떠셨어요? 처음으로 대학교 입학할 때 어떠셨어요? 첫 직장을 가질 때는? 첫 차를 몰 때는? 다 기분이 어떠셨나요? 뭔가 멜랑꼴랑하고 설명하기 복잡 미묘한 그런 감정들이잖아요. 흔히들 설렘 반, 두려움 반이라고 말하는 그런 감정들, 되게 복합적인 감정이죠. 저는 여기서 처음 시작하는데 왜 두려움을 느낄까에 대해 집중을 좀 해봤어요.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이 처음 시작하는 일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서 내가 자칫 실수를 할까봐, 문제를 만들까봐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움을 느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미지에서 오는 두려움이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두려움. 그래서 저는 제가 무언가를 할 때 마주하는 수많은 실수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면서, 여러분 이 정도 실수한다고 하늘이 무너지지도 않고 땅이 꺼지지도 않고 생각보다 별일 없이 큰 문제 없이 잘 지나가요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실 때 조금 더 망설임 없고 주저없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모두 각자 하고 싶은 건 망설이지 말고 하고 살자 라는 게 제 채널의 정체성이 되었고요. 제 채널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린 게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띄워드린 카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 채널의 방향성, 앞으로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이 영상까지 100개의 영상을 찍었고, 이 100개의 영상 중에서 친구들이랑 놀러 간 것도 있고 저 혼자 개인 브이로그를 찍은 것도 있어서 100개가 전부 다 취미와 관련된 영상은 아니지만 그중 단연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게 사실 취미긴 하거든요. 그 취미들의 선정 기준은 일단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 당연하게도 대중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그리고 정보가 많이 없는 거, 이렇게 세 가지 기준으로 골라봤고요. 첫 번째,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도예. 도예가 제가 가장 해보고 싶었던 거고, 두 번째, 대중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거, 베이킹. 네, 베이킹 조회수 잘 나왔습니다. <laughs> 세 번째, 정보가 많이 없는 거. 저는 이거를 DIY 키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DIY 키트가 아무리 잘 설명이 되어 있고 요즘에는 정말 많은 키트들이 존재를 하지만 이걸 하나하나 다 사서 까보기에는 우리의 시간, 돈, 체력, 명분, 기타 등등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대신 해드렸습니다. <laughs> 이렇다 보니 100개 정도 되는 이 시점에서 슬슬 꺼리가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네, 정말 웬만큼 이 세 가지 기준에 충족되는 취미들을 해본 것 같아서 이제는 여러분들께 쉽고 가볍게 해보실 만한 취미를 더 이상 소개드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정도 되는 분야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취미반이 아니라 창업이나 자격증반처럼 좀 해당 분야의 기술을 되게 전문적이고 집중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장기적인 수업을 제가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그게 어떤 분야가 될지는 사실 저도 아직 못 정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저는 천연염색도 해보고 싶고 미싱도 배워보고 싶고 옷 만드는 거, 그러니까 미싱의 연장선상이죠. 그다음에 전통 매듭하는 거, 또 어떻게 보면 제 인생 전반적인 버킷리스트라고 할 수 있는 피아노.
악보만 보고 그냥 이렇게 칠 수 있는 수준의 뭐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 단기에서 장기로 관점을 바꾸니까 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저도 아직 어떤 한 분야 혹은 두 개의 분야를 결정을 해서 밀고 나갈지는 못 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막연한 생각으로는 이렇게 얻은 기술들, 기술이죠. 사실 손기술을 주로 제가 지금 언급을 드렸으니까 이렇게 배운 기술들로 좀 요즘 굿즈도 만들어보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면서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여러분들과 만나볼 수 있는 시간도 갖고 싶고, 이렇게 기타 등등 조금 막연한데 말도 안 되게 거대한 <laughs> 그런 계획을 제가 혼자 그냥 막연하게 상상하고 있는데 이게 또 실현이 되고 현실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과연 어떤 분야를 고를까? 제가 과연 어떤 계획을 가질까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누르셔서 최신 소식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분야나 계획이 정해지는 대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공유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입니다. 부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향한 저의 마음이 제대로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냥 저는 그래서 이런 선택을 했다는 걸로.